힙합이가 좀 늦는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 머저리들.
야, 힙합이 왔다. 아, 여기 있었네, 힙합이.
왜 닉네임이가 바뀌었어요?
다른 사람인데? 엉큼한 고래인데?
이거 힙합아, 힙합 반갑다.
에이, 반갑고.
<laughs>
아, 반갑네.
뭐야? 봐봐, 너 아니잖아.
누구세요?
아, 춤추고 있어.
아니, 힙합.
그러면 당신이 누구인지 30초 이내로 서술하시오.
멋있다고.
그렇대요.
뭘 서술해, 뭐, 엉거지, 뭐.
탈락입니다.
근데 엉고씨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8.
그럼 에디보다
아, 이제 28.
둘째네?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아,
아, 전화 왔대.
여기 힙합이 지금 근데 와 있어.
5대5 게임인데.
야, 힙합아 너가 있어. 근데 여기 지금.
<laughs> 힙합아, 너 있어 이미.
깜짝이야. 뭔 소리야, 힙합은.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나 깜내가 나.
너 한 명 더 있어.
힙합아 인사하라고.
너 두 명 있다고.
왜 두 명이라는 거야?
둘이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뭐야, 너 뭐야, 고래.
이 뭔데?
너 뭔데?
엉큼한 고래 줄임말이다, 이 자식아.
새끼 엉큼한 새끼가 어디 되도 않는 새끼가 와가지고.
어디 이거 힙질이 새끼가 이거.
나가 이 새끼야. 여기 지금 4명에서 보기로 했는데 이거 엉큼한 새끼가 왔어.
네가 짭이잖아, 임마. 네가 늦게 왔으면 이거 죄송합니다부터 박아야지. 어디서 지금, 어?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하면은 내가 아니지.
안 죄송합니다라고 하는 편이야.
새끼 뭐 마스터 역할 도전자 새끼야. 마스터 도전자도 아니고 역할 도전자. 이거 개짭이네.
야.
마스터도 못 따라가지고 역할 도전자라. 이거 다른 새끼가 어디서 지금 깜치고 있어 이씨.
뭐라 이거 마스터에서 떨어진 놈이야.
암내나네.
야, 1대1 떠, 1대1 떠. 안 되겠다.
좋아. 1대1 떠, 1대1 떠.
아, 꺼져 임마. 아, 끝까지 집중한다.
다듀나는 없으세요, 빨리.
아, 화장실 좀요. 잠시만요.
힙합은 왼쪽에 있어. 거기 뒤에 왼쪽에. 아니.
아니.
거기. 그렇지. 아이스. 그렇지. 나온다.
그렇지.
나온다. 아.
서열 정리된 거 아니에요?
아, 안 되겠다. 야, 댄스 배틀 뜨자.
네.
야, 근데 5인큐 너무 많지 않냐? 이거 어떡하냐? 아, 한 명 빼자고? 그러면 내가 나갈게.
안 따라볼 테.
그럼 너네 넷이 해. 내가 갈게.
일단 나가봐.
알았어. <laughs> 어우, 시끄러, 씨. 뭐 어디 갔어? 엉고 어디 갔어?
<laughs> 강퇴시켰어.
근데 마음에 안 든다 쟤는.
이런 방법이 있었네.
네.
주인님 손에 피 안 묻히기.
네, 야, 엉고 나한테 긴 말았잖아. 왕의 길 좋아요.
배틀 패스 개새.
뭐야, 씨발. 힙합이다. 뭐하냐, 힙합아, 너 여기서?
뭐야?
너 왜 여기서 만나냐? <laughs> 이 새끼.
너 왜 여기 있어?
너는 왜 여기 있어? 존나 어이없네.
아, 나 방금 나 이거 첫 판인데?
왜 저격을 해? 아, 더러운 새끼. 악질 새끼. 오케이, 나이스.
아, 모이라 졌어. 여기 모이라, 모이라. 여기 하나.
나이스. 잡아줄게.
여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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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하나, 둘, 셋!
셋. 씨발. 아니, 카운트만 세지 말고 잡아야지.
아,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 몰랐어.
타컷이야. 가면 돼 이거.
파라, 이거 여기서 뭐 잘했다.
파라 잡았어. 파라 죽였고.
<laughs> 잘했다, 잘했다.
그래서 아!
<laughs>
뭐해?
오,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임마. 쫄지 마.
죽는데?
나노 있어, 나노.
나줘. 나 준비 딱 됐다, 지금.
여기.
하나.
<laughs> 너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 엉구야, 지금 아니면 같이 게임할 날 없다. 근데 팀보이 없어서 그러는 건 아닌데 탱커가 좀.
아, 저 새끼 아까부터 개처박아. 저 새끼 병신이야 그냥.
인정.
스마일조이님 방금 겐지님이 님 욕함.
존나 꼬라박는다고 욕하던데.
아무리 그래도 같은 팀인데 욕하면 안 되죠.
자, 우리 웃으면서 합시다. 웃어 넘겨, 웃어 넘겨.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웃고 넘겨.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스마일.
근데 나는 우리 나주 형님한테 한 표를 실어주고 싶기도 해.
뽕겐 가자 뽕겐.
어, 가야돼 가야돼.
뽕이 없구나.
아, 뭐야, 씨발로만 있는 줄 알았어. 나 할 수 있다.
나이스.
뭐야, 이 새끼 왜 가만히 있어?
나이스! 망치!
지금 망치 있으면 어떻게.
개쓸모없네?
아, 이거 스마일조이 때문에 짐.
그니까.
아, 씨발, 안돼, 던져.
아, 또 뭐요? 또 엉고 뭐요?
이렇게 가자. 너네 둘이 잘 어울려.
아, 왜 자꾸 얘랑 나를 엮일라 그래?
가자.
오케이.
엉구야, 존댓말 해야지.
가봅시다.
뒤질래?
어린 놈의 새끼가 이거.
저 근데 아직 대학생이에요.
그니까 어리다고.
근데 너 목소리가 왜 그러냐, 어린데.
지능 <laughs> 씨.
근데 왜 계속 엮는지 모르겠는데 비슷한 점이 많긴 많아. 나도 예체능 쪽이거든요.
닥쳐, 임마. 자기소개 하지 마.
아, 왜?
아니, 엉구야, 너도 예체능이야? 뭔데? 아, 미대생.
목소리랑 존나 안 어울리네.
요즘은 산적도 그림을 그리냐?
뭐가 안 어울려?
조소과가 뭐야?
어울리지. 조각하는 거, 조각하는 거.
다비드상 이런 거?
에.
그러면 성기도 만들지 않아?
뭐야,
조각할 때?
뭐라고?
성기가 왜 나와 여기서?
뭐 다, 아니 다비드 그거 다비드상에 그 만들지 않아?
<laughs> 미치겠네. 아, 뭐 그렇긴 해.
많이 만들었어? 몇 개 만들었어?
뭐 학교에서 누드 모델링도 고추는 못 만들어봤고 다른 건 만들어보고.
고추 몇 개 만들었어? 고추 몇 개 만들었냐고. 야,
더
맥크리
반대쪽에 반대쪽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컷 컷 컷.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엉고. 엉고 좋았다.
좋았다, 엉고.
좋았다.
응그 씨발 응.
엉고 좋았다.
응구. 이렇게 하는 거야? 응구.
<laughs> 엉고.
아, 그러지 그러지. 살짝 긁어줘야 돼.
내려오면 안 되겠다. 야, 엉고야, 뭐 오토바이 다니냐? 너 길거리에서 게임하냐?
예?
우리 서로 막 헐뜯고 헐뜯고 그러지 말자.
아.
우리 유치하게.
엉고는 지금 잘하고 있어. 한 명이 문제긴 해.
실데스가 문제가.
<laughs>
그래, 어떻게 알았어요?
이 조합에서 루시우가
아, 넌 좀 닥쳐라, 고래, 엉고래야. 뭐 자꾸 진두지휘 하려고 그래, 지가.
그니까
하면 안 돼.
그냥 하면 되지, 마.
막내 새끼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막, 이 새끼가 말이 존나 많아.
아, 죄송합니다.
빨리 그 다비드 고추나 조각해.
<laughs> 아니, 씨. 아니, 그런 말 해도 되는 거야, 이거?
아, 왜 나쁜 말 아니잖아.
화면 패시.
딜량 6,500이 맞아?
아가리. Can I play 메르시 my 아나 sucks. 아, 나 못한다고. 나 아나 존나 못한다고. 메르시 달라는데?
아, 아나 더럽게 못하니까 메르시 달라 이거지.
아니, 둘 다 메르시가 most야?
맞아.
좆됐네. 이걸 또 이런 시련을 주네, 블리자드에서. 아니, 솔직히 메르시만 할 줄 알면 어디 가서 오버워치 한다고 하면 안 되지 않나? <laughs> 엉고야, Let's get it 한번 해봐.
어? Let's get it.
존나 비슷해.
좀 비슷한데? 아, 엉고야, 실력은 네가 형이다.
아, 형이지.
근사한 트롤보다는 네가 훨씬 형이네.
왜 <laughs> 나한테 지랄, 이 새끼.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지 1대1 쳐말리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아씨, 나노 겐지 준비해. 나노 나 뭐야?
<laughs> 야, 용검을 채우고 말해 임마.
나노 블레이.
피 안 오냐 이 새끼들아.
아씨, 조졌다. 아니. <laughs>
괜찮지?
야, 아나도 좀 알아보네. 뽕 나한테 주네. <laughs>
야, 썼어? 나노 있냐? 나노 on! 나노 줘봐.
어라, 섰다, 좆됐다!
아, 지금 가면 안 되겠다. 지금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어.
아이씨! 아, 존나 못해, 엉코. 아, 엉고.
나 오늘 한 판도 못 이겼어.
한조 피일이잖아. 한조 컷? 야, 진짜 얄밉게 잘한다, 윈스턴.
키리코 해킹.
아유, 존나 얄미워. 개 잘해.
근데 보통 자기가 자기 칭찬하는 애들 잘 못해.
야! 야, 나 봐봐, 진짜 지금. 와.
윈스턴님 나오세요.
아니, 어떻게 아나보다 딜량이 낮아, 진짜로?
아니, 저 미로 아닙니다.
아이, 아닙니다.
저 도로요, 도로.
냉정.
고가도로, 고가도로. 아!
아, 진짜로 아저씨.
아저씨?
전 아닙니다.
아나컷.
전 아직 파릇파릇해요. 네, 이
아저씨들 진짜 잘하신다.
조용히 해. 아저씨라고 하지 말고 개빡치네.
아줌마 아가, 아가, 아줌마 아가.
아이, 죄송합니다.
죽었다.
내 치워 꺼져, 이 새끼야.
근데 나 아저씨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 아니, 에버랜드에서 사진 찍고 있는데 여자친구랑 뒤에 쓴 아줌마가
엉구야 닥쳐 이 새끼야. 아 존나 설명을 해 그냥.
아니,
<laughs> 말도 못하게.
이 새끼야 알았으니까.
재밌을까봐. 저 얘기 재밌을까봐 말도 못하게. 멍청이들이네.
윈스턴 차이네, 윈스턴 차이.
아, 이 아줌마가 드디어 똑바로 얘기하네.
엉구 아저씨도 잘하세요.
좋아.
아저씨 떼라고 했지 내가 진짜로 개빡치네.
아, 아저씨들 3인큐예요?
재밌다.
어딜 꼬실라고. 한 번만 이기자 우리. 씨발, 우리도 나름 경력이 있는데. 아, 뭐해 씨발, 탱커 하라니까. 이. 상대 탱 여자친구래, 엉구 여자친구래. 이걸 만날 수가 있는 거야?
뭐야 진짜?
존나 팬다. <laughs> 남자친구가 까오 상하게 져야겠어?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왜 만나냐?
뭐? 야간데? 별론데?
개 못하는구먼. 에템 컷.
개 못하는데?
아, 근데 왜 내가 기분이 나쁘지?
아씨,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엉구 여친 개 못하는데?
그냥 조용히 이기면 안 돼요?
아.
왜 기분이 나쁘지?
아니 딱 봐도 존나 못하는구먼.
나 진짜 미치겠네.
아야야야 디바부터 봐. 송하나부터 봐. 얘 존나 못해. 나이스 컷.
오케이, 나이스. 엉구 여친 컷. 엉친 컷.
야 저기 탱커가 구멍이거든. 와 탱차이 개쩔어.
인정. 리얼 크크. 리얼 크크, 리얼 크크. 린정, 린정따, 린정따.
<laughs> 탱차이 개쩔어. 탱차이 개.
얼굴이 화끈하네. 와, 씨.
겐지필, 그렇지. 야, 디바 또 왔다. 걸보 왔다. 걸보. 걸보 컷. 어?
나이스. 아니야.
걸보에 죽었죠?
망.
<laughs>
<laughs> 디바 봐, 디바, 디바, 디바.
천원 족밥한테 죽다니.
구멍, 구멍 여기.
야, 디바 도망친다.
나이스.
걸보 도망친다.
잡으면 돼, 잡으면 돼.
걸보, 걸보, 걸보 도망친다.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아, 이거 뭐야, 바티스트.
어, 야, 걸보가 나 노려. 응, 안 돼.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디바 무시하고 여기 앞에 더 에이스들 잡아.
<laughs> 아이, 씨발. 아이, 또 죽었어. 야, 디바 좀 까.
나이스 뽕.
아유, 이런 너프에 누가 만나?
홍아.
우리 랄테가 또 맞아주네. <laughs> 디바 개못해.
못 비볐어 디바.
오버워치 쳐봐.
엉고야 미안한데 내가 너보다 티어가 높아요.
솔져 가야겠다.
미안한데.
아니 내가 지금 탱커가 다이아 4인데 다이아 3이랑 뭔 차이가 난다고 지금.
아니 나 마스터 찍고 내려왔어 이씨.
아니, 나도 마스터 역할이야.
아 여자친구나 잘 알려주세요. 그러면 여자친구 못해.
여자친구 아니 왜 여자친구를 걸고 넘어져?
할 말 없으니까.
아 그렇게 잘하면은 어?
할 말
PC방 가서 레슨을 하셈.
아니 가불기 쓰네 진짜 미치겠네.
갑자기. 엉치는 다이아 3이네.
덩치가 뭐야?
엉친, 엉고 여친. 아, 좀 어려.
진?
그럼 걸보로 해. 걸어다니는 보너스.
아니 왜 걸보야 돼?
오케이. <laughs> 걸보 괜찮다.
<laughs> 걸보가 나, 걸보가 나.
걸보가 이해 확대돼.
어, 걸보가 나.
이해 확된다. 아 5천 뭐야? 아 집중 좀 해봐 진짜로.
뭐가?
이기고 싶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디 너무 재밌으시다. 성동일 흔들어봐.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닌데요?
예. 아니 말고. 상대 탱커가 엉큼한 고래 여자친구예요.
어, 그럼 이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개패야죠.
여자친구를 이기면 어떡해?
<laughs> 게임에서 만났으면 이겨야죠.
인정. 에이, 게임인데 뭐 괜찮지?
그래, 게임인데.
아니, 너무 시끄러워서 게임 소리가 안 들려.
조용, 조용, 넌 조용히 좀 해봐.
팀보를 꺼!
아니, 진짜 시끄러워.
<laughs> 엉고야, 나도 진짜 나 여자친구랑 같이 게임할 때 있거든? 절대 안 봐줘. 진짜 그냥 아예 병 느끼게 해버려.
저 1대1 병 느끼게 하잖아요?
이건 좀 심했다. 이건 좀 심했다.
그러면 말도 없이 집에 가요 여자친구.
와, 점생이다, 점생이.
큰일 났어.
<laughs> 내 여자친구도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지는 지지, 이기는 척하고.
바보.
뭐라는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호밥이죠? 와 엉고야 팥찌는 좀 아니다.
아 그렇지.
여자친구가 먹을 수 있게 네가
아,
아니 이기고 나니까 나한테 오라 그러네.
도와줬어야지.
근데 밭지는 여자친구 주식을 했냐.
그러니까 얼마나 이기고 싶었으면
여자친구 뒤에서 때리는 거 봐.
와, 여자친구 죽였다.
와 진짜 너무.
쓰레기, 쓰레기 새끼. 쓰레기 새끼.